이번 시간에는 사주의 연지에 진술축미가 있는 경우, 그 경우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주의 연지에 진술축미가 있다면은 이 경우들은 이제 첫 번째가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것이 진술축미는 화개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화개살의 작용을 한번 살펴봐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연지에 진술축미가 있으니까 이 진술축미는 여러 가지 뭐 축술형, 축미충, 진술충, 그러니까 형충하거나 또는 신자진합을 하거나 인오술합을 하거나 이런 합, 또 진유합이라든가 오술합 이런 형충회합의 현상이 있게 되는데, 그 형충회합의 현상이 사주 전체 구조에서 어떤 작용을 하느냐 하는 것을 중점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형충회합이라든가 이런 게 일어나면은 그 형충회합이 일어나는 시기는 언제냐 하는 것을 금묘화실과 원형리정의 방법으로 그 시기를 한번 가늠해 보는 그런 것을 우리가 공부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제일 처음에 화개살, 연지에 진술축미가 있으면 이것은 이제 우리가 신살로 얘기를 하면 화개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화개살의 의미와 이 사주 안에서의 이 화개살, 연지에 있는 화개살이 어떤 의미를 갖는가 하는 것, 요 두 개의 측면으로 나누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화개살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삼합의 제일 마지막 글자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삼합으로 했을 때 그거를 12운성으로 얘기하면은 우리가 절태양생, 욕대노광, 쇠병사묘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에 있는 글자가, 삼합의 제일 마지막 글자가 진술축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신살로 얘기하면은 화개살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은 화개살은 삼합의 제일 끝에 있는 글자이기 때문에 그 다음번에는 12운성이 새로 시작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12운성이 절태양생, 욕대노광, 쇠병사묘 해가지고 묘지에서 끝이 나면은 그 다음에 다시 또 절태양생 시작을 하니까 삼합의 끝이라는 것은 동시에 그 다음번에 바로 시작이 되니까 종점이자 다시 시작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학교를 말하면은 학교에 졸업을 하면은 또 입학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졸업이 항상 끝이 아니고 새로운 것의 시작이라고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졸업식 그 축사를 하거나 뭐 선생님들이 얘기할 때 졸업이 끝이 아니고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야 이런 말을 많이 듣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삼합은 각 오행들의 종점, 그러니까 끝에 있는 제일 마지막 글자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예고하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개살은 삼합의 끝자리라서 종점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이것은 새로운 시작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사주 내에 이렇게 화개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반복과 왕복과 또는 재생, 이런 것들을 상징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늘 뭐가 그러니까 화개살의 의미가 우리가 보통 반복된다든가 또 재생, 뭐 병 같은 걸 하면 재발한다든가 또는 헤어진 사람이 재회를 한다든가 또는 뭔가 만들었던 거를 다시 수정을 한다든가 뭐 옛날을 한번 돌아본다든가 하는 그런 현상을 보입니다. 화개살의 의미가 이제 이런 의미를 갖는데, 이 의미를 갖는 이유가 바로 절태양생 욕대노왕 쇠병사묘라는 묘지에서 끝이 나고 다시 그 다음번에 다시 절태양생이라는 12운성이 시작하는 모습이죠. 이게 이제 반복되고 왕복하고 다시 한번 반복되는 거니까 회고해 보는 거예요. 이런 의미를 화개살이 띠고 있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늘 있었던 거를 다시 한번 수정하고 따듬고 이렇게 되니까 화개살이 있는 사람은 보통 예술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화개살이 있으면 그냥 예술적인 재능이 있다고 다들 얘기하지만 이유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늘 반복하고 수정하고 다듬고 또 생각 같은 것도 다시 한번 해보고 늘 회고하고 명상하고 이런 거기 때문에 보통 화개살이라는 것은 예능, 그러니까 예술적인 재능과 그 다음에 이 탈속세적인 그런 현상을 봅니다. 그러니까 종교와 관련돼 있다는 거죠. 화개살은 늘 우리가 종교 아니면은 예술이라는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또는 뭐 고독하다 이런 말도 하는 게 다 그러니까 늘 반복하고 재생하고 회고하고 명상하고 수정하고 늘 만들었던 걸 다시 한번 따듬고 수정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화개살이기 때문에 늘 화개살은 종교나 예술 또는 고독 이런 것들과 연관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게 이제 화개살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화개살이 삼합의 제일 끝자리가 되니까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삼합, 그러니까 12운성이 한번 재회점 하는 거죠. 원 사이클이 끝나고 다음 사이클 시작하는 그런 과정의 끝에 있기 때문에 늘 이런 현상이 화개살이 있는 사람한테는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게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말하는 화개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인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헤어졌을 때 언제 다시 만날 수 있느냐 했을 때 제일 먼저 보는 것이 화개살이잖아요. 화개살의 작용이 언제 되고 언제 다시 화개살이 오느냐, 이런 걸로 재회라든가 재개 이런 걸 할 수 있고, 뭐 나쁜 일일 때는 또 이런 것도 돼요. 뭐 어떤 질병이라든가 소송이나 이런 게 다 종결이 됐다고 생각했는데 재발하는 거예요. 이런 것 때는 또 나쁜 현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고, 또 뭐 젊은 사람이라면 군대를 갔다 와가지고 이제 복학을 한다든가 또는 뭐 직장에서 그 해고를 당했던 사람은 복직을 한다든가 하는 이런 것들이 다 화개살 운에 일어나는데, 그 이유가 바로 화개살은 늘 반복하고 재생하고 또 왕복하는 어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화개살 운에 그런 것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연지의 화개살, 진술축미가 있다는 것은 연지의 화개살이 있다는 뜻이잖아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걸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연지의 진술축미가 있는 사람은 이게 이제 조상궁이잖아요. 우리가 원형리정이라든가 금요화실로 볼 것 같으면 이거는 이제 조상궁이거든요. 그러니까 조상의 어떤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지에 진술축미가 있는 사주를 가지고 있는 모든 분들은 그분의 조상의 어떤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하고 수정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면은 연지에 진술축미가 있는 사람 우리가 해석할 때 조상의 어떤 과오라든가 허물이라든가 또는 조상이 어떤 이루지 못한 어떤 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다시 복구하고 재건하는, 복구와 재건의 임무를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나는 그런 임무를 띠고 태어났다는 거죠. 연지의 진술축미가 있는 사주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조상의 한이라든가 이루지 못한 한이라든가 허물이라든가 과오라든가 이런 게 뭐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하는 조상이었다 그러면 그 사업하는 조상이 한때는 엄청난 부를 축적해가 부자가 됐지만은 마지막에 어떤 부도가 나거나 해서 몰락을 했는 그런 조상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과거에 급제하거나 요즘 같으면 뭐 고시라든가 이런 거 되겠죠. 그런 거를 하려고 엄청 노력했는데 계속해서 낙방해서 과거에 급제를 하지 못했다든가 고시에 합격하지 못한, 공부는 굉장히 많았는데 결국은 고시 합격하지 못한 어떤 선조, 그 선조의 한이나 허물, 한 이루지 못한 한이잖아요. 또는 뭐 어떤 조상이 커다란 과오가 있었는데 그 과오를 복구하는 거예요. 바로 잡는 것이죠. 그런 의미를 갖는 겁니다. 그런 의무를 띠고, 그러한 의무를 띠고 조상의 과오나 허물이나 이루지 못한 한을 내가 복구하고 재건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졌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연지에 진술축미가 있는 것은 바로 조상의 한을 풀거나 또는 조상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태어난 사람이다. 이렇게 화개살을 해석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은 년지 진술축미가 있는 사람은 대체적으로 조상이 한때는 엄청 잘 나갔거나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러나 마지막에 몰락을 했거나 실패를 했거나 어떤 중대한 실수를 했는 그런 흔적이 남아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는 이제 사주가 이 사람이 그렇게 태어났다는 이 사람의 임무를, 그러니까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두 번째 연지에 진술축미가 있으면은 이런 형충회합을 봐야 됩니다. 지지에 있는 것은 형충회합을 놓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연지에 있는 형충회합이니까 이 형충회합이 제일 처음에 만약에 이런 구조의 사주라면은 한번 보자고요. 만약에 이 구조 사주에서 뭐 월지에 예를 들어 여기서 유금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구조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유금은 이 사주의 정화일간이니까 편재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연지에 진이 있으면 뭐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육합을 하고 있는데 진유합이란 육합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아, 이분은 언어라든가 또는 기술을 가지고 부를 축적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어떤 기술이나 언변을 가지고 어떤 그 재물을 축적하는 사업가죠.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직업으로 해석해 볼 수가 있어요. 연지와 이렇게 월지에 진유합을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러면은 요 구조를 가지고 육합을 했잖아요. 육합을 어떤 직업적인 통변으로 활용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번째는 이제 우리가 삼합 같은 걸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삼합을 만약에 연지에서 있는 것이 이제 이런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이 사주가 여기 연간에 임수가 있다고 한번 해봐요. 임진연주다고 이렇게 생각했을 때 운에서 이 을목이 올 때는 조금 다르지만 만약에 갑목이 왔어요. 갑목이 이렇게 운에서 왔을 때 이 갑기합을 한단 말이에요. 갑목이 운에서 오면 그 다음에 이제 술이 있는데 만약에 운에서 이런 경우에 이제 술토가 운에서 왔다 그러면 이렇게 진술충을 하잖아요. 지지를. 이렇게 되면은 이 사주는 어떻게 됩니까? 요 임수가 정화가 일간이니까 이 정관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정관에 해당되는데 천간으로는 갑이 오고 지지로는 술토가 오게 되면은 천간에 있는 갑이 기토를 묶어내면서 지지로는 술토가 진술충, 형충회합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형충을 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돼버리면은 문제가 뭐냐 하면은 이 만약에 임수가 지지여든가 예를 들어서 뭐 정해일주라든가 이렇게 되면은 큰 타격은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그런 것이 없고 임수가 진토에 유일하게 통근되어 있는 그런 구조일 수가 있거든요. 사주 중에는 그런 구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주 전체 구조를 봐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런 거예요. 임수가 사주 내 다른 곳에서 굉장히 강력한 통근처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뭐 진술충을 할 때 큰 타격은 없는데, 그래도 좀 타격이 오죠. 그러나 큰 타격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임수가 진토에만 유일하게 이렇게 통근을 하고 다른 곳에서 해라든가 자라든가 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뭐 신이라든가 이런 글자들을 보지 못한 상태에서 유일하게 진토에 통근되어 있는 구조라면은 이렇게 됐을 때 정관이 뿌리를 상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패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운을 만났을 때 술년이 됐을 때 만약에 갑술년이 왔다 이런 구조라면 갑술년이 왔다 그러면 대패가 나는 거예요. 그냥 굉장히 고생하고 하던 일들이 다 어떤 그러니까 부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처지에 놓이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게 이제 형충회합을 보는 거예요. 그 형충회합을 할 때 이제 이런 때는 이제 충을 한 거죠. 진술충을 하는데 그냥 진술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천간과 함께 받는 건데, 이렇게 이제 사주를 해석할 때는 천간과 지지를 굉장히 사주 전체를 굉장히 종합적으로 보는 그런 능력을 길러야만이 사주를 해석할 수 있고, 그런 능력이 없이 그냥 맨날 앉아가지고 일주가 어떻다고 일주와 일간과 일지에서 일주 해석에 집착하고 있으면은 평생 가도 사주를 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대부분 명리하시는 분들이 사주를 볼 때 일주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기는 해요. 그러나 그것은 사주를 공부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어떤 여러 가지 삼합이라든가 신살이라든가 십신의 작용 이런 거를 가르치기 위한 어떤 학습의 도구지, 사주를 보라 그러는데 일주만 보고 앉아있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 말은 사주를 못 본다는 얘기예요. 그 사주는 4개로 구성되는데 왜 일주 하나만 거기에 집착하는, 일주는 사주를 볼 때는 아주 작은 부분이에요. 그냥 우리가 공부할 때는 중요한 의미가 있지만, 그렇게 치면은 뭐 우리가 인생이 사람의 종류가 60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일주는 60개니까. 그러나 이런 것들이 서양에서 뭐 심리검사하는 MBTI라든가 또 그 애니어그램이라는 게 있거든요. 뭐 그런 거에 비하면 굉장히 다양하죠. MBTI 같은 건 16개고, 애니어그램도 뭐 10개인가 뭐 8개인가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비하면은 물론 60갑자는 60개나 60가지 종류를 얘기하니까 굉장히 다양하고 자세하게 얘기해 주는 것 같지만은, 사주의 어떤 사람의 인생의 어떤 그 과정이라든가 흘러가는 모습을 보여줄 때 사주를 봐준다고 하면서 일주를 가지고 들고 앉아가지고 얘기를 하고 맨날 그거 일주에 너 성격이 어때 이런 소리나 하고 있으면은 그거는 명리가로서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주 볼 줄 모른다는 걸 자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 볼 때는 항상 사주를 볼 때는 적어도 사주 볼 때는 일주는 하나의 그 여담용이에요. 그것은 사주 해석을 할 때 메인으로 등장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가십거리로는 얘기할 수 있는데 일주에 치중해 가지고 그 사람의 성격이나 이런 거를 뭐 1시간 상담하면은 59분을 일주 가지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은 굉장히 사주 보는 게 잘못 배웠고 또 사주를 볼 줄 모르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그렇고요. 자, 두 번째 한번 봅시다. 만약에 이런 구조의 사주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만약에 이런 구조가 운에서 이렇게 오하고 오면 이번엔 오수를 합을 하니까 이제 그 화국이 동할 수 있잖아요. 화국이 동했을 때 이렇게 만약에 돼 있으면은 굉장히 이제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이거 오수를 합했는데 천간에 이렇게 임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럴 때는 이제 우리가 탈재가 일어난다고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운에서 뭐 기토가 오거나 이렇게 되면은 무기토가 오면 이 재성이 죽지 않아요. 그러면 그때 이 무기토, 무토나 기토가 운에서 왔을 때 그 전체 구조에서 오수를 합했는 이 재성, 화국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사주 전체 구조에서 이런 것을 보면서 그것이 길하다 흉하다를 해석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게 이제 삼합과 형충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런 삼합과 형충을 이제 우리가 그 봤을 때 연지에 진술축미가 있으니까 항상 삼합, 육합, 형충이 발생하는데, 그 형충이 발생하는 시기는 언제냐 이렇게 할 때, 연지라는 거는 우리가 근묘화실이나 원형리정으로 봤을 때 인생의 초반이라든가 또는 뭐 1년이라면 1년의 초반이라든가 하루로 뜨면 하루의 아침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시기적인 해석을 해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뭡니까? 이거에 대한 어떤 그 육친적인 해석을 해볼 수 있죠. 조상 또는 뭐 조직이라면 조직의 전체적인 분위기 또는 조직의 수장 또는 한 집안으로 말하면 가장, 이런 것과 관련되어 있는 어떤 중대한 어떤 수정이나 조정하는 작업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 위치가 그러니까 조상궁이고, 우리가 육친으로 말하면 조상궁이고, 시기로 말하면은 그러니까 인생 전체로는 초년이죠. 초년. 그럴 때 일어나는 일이다. 그래서 이거를 근묘화실과 원형리정을 도입해서 우리가 시기를 예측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것이 뭐 진술축미가 있는 게 좋은 현상일 수도 있고 나쁜 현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연지에 있는 이 진술축미가 형충회합을 했을 때 그것이 좋으냐 나쁘냐 하는 것은 단지 여기서 진술충했다는 것만 가지고 좋다 나쁘다 판단할 수가 없어요. 절대로 못합니다. 이런 것 형충했다고 해서 그것은 전체 사주 구조에서 이 형충했는 결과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그거를 중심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일률적으로 진술축미는 흉하다 길하다 이런 것은 해석할 수가 없어요. 또 육합으로 가지고는 우리가 그 사람의 직업의 형태를 예측해 볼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뭐 어느 정도 가능하지만 직업을 예측하는 것이 반드시 육합으로만 하질 않고 뭐 용신, 가장 큰 게 용신이죠. 용신을 중심으로 해석해야 되고, 아주 비중은 낮지만 일지를 가지고도 어느 정도 직업을 예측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인데 그 중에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 마지막 이 강의에 마지막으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에 있는 그 보시면은 근묘화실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근묘화실과 원형리정이라는 건 사람들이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 이 근묘화실과 원형리정이라는 말이 도대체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느냐. 사람들은 보통 얼핏 하면은 근묘화실, 그러니까 여기를 근묘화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조상궁, 부모 형제궁, 배우자궁, 자식궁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또 시기는 뭡니까? 초년, 청년, 장년, 말년 이렇게 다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근묘화실법이다 또는 원형리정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 고전에 제가 늘 말하지만 어떤 주장이 될 때는 어떤 명제가 주어지면은 그 명제가 도대체 고전에 어디에 근거가 있는가 나와야 돼요. 그렇지 않고 내가 막연하게 오랫동안 내가 생각해보고 또는 내가 임상을 해보니까 그렇더라, 이런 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가능한 한 그런 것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뭐 이 명제를 하면서 전혀 안 할 수는 없는데 가능한 한 줄이고 되고 안 하는 게 최고입니다. 그래서 그런 늘 습관을 고전에서 근거를 찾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 근묘화실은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냐면은 연애자평에 1권에 1권, 연애자평 1권에 보면은 논 일위주 이렇게 되어 있는 편이 있습니다. 그 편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간이 그 사주의 주인이다, 그런 뜻이죠. 논 일위주가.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됐어요. 일간을 취해서 그를 주인으로 삼는다. 그래서 사주의 주인이 일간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2년 위근 그랬으니까 연을 근으로 삼고, 월을 묘, 그러니까 그 월은 묘다, 묘라고 보고, 일은 화고, 그 다음에 신은 과라. 그래서 우리는 근묘화실이라고 하지만은 연애자평에서는 근묘화과 이렇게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보통 이것도 열매과자고 열매실자니까 과나 실을 이제 우리가 구분하지 않고 과실 이렇게 하는데, 연애자평 오리지널 원문에는 근묘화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현재 쓸 때는 대부분 뭐 근묘화실하니까 그것은 의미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뭐 근묘화실이라고 해도 되고 근묘화과라고 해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애자평에가 나오고 원형리정이라는 거는 출처가 적천수입니다. 그러니까 적천수의 제일 마지막입니다. 적천수 제일 마지막 편에 정원이라는 편이 있거든요. 정원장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팔자를 본다면, 팔자로 예를 들어 본다면은 연은 원이고 월은 형이고 일은 리고 신은 정이다. 이렇게 원형리정을 이렇게 원, 형, 리, 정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월일이, 그러니까 연월이 길하면은 전반, 그러니까 인생의, 그러니까 전반이 아주 길하고 일시가 길한 구조가 되어 있으면 인생의 후반이 길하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대운으로 본다면은 15년, 그러니까 연주는 15세까지, 월주는 30세, 일주는 45세, 시주는 60세죠. 그래서 요즘에는 뭐 이걸 가지고 뭐 연주는 뭐 20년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20, 오래 사니까, 사람들이 오래 사니까 연주를 가지고 연주를 뭐 20살까지, 또 그 다음에 월주를 40살까지 이렇게 구분하는 사람도 있는데, 오리지널 이 원형리정의 의미는 뭐냐면은 왜 15세로 했느냐 하면은 뭐 그 사람들이 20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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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20, 40, 60, 80 이렇게 <clears throat> 오늘날 명리가들이 그렇게 하지만 오리지널 적천수에서 15세로 이렇게 구분해 놓은 의미는 우리가 알고 가야 돼요. <coughs> 그러면 그게 뭐냐 하면은 왜 15세로 나눴냐 하면은 이것은 우리가 60갑자에서 이걸 구분한 거거든요. 60갑자를 4등분한 거예요. 그래서 15세, 30세, 45세, 60세 이렇게 해서 또 새롭게 인생, 그 후에는 환갑을 하고 새로 시작하는 거거든요. 거기에서 15년, 15년, 15년을 나눈 건데, 이거를 임의로 지금 20세씩 이렇게 나누는 건데, 그것은 오리지널 그 적천수에서 얘기하는 원형리정의 의미하고는 조금 다른 어떤 그런 해석이 되는데, 이것은 뭐 큰 오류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뭐 물론 장수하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지금 뭐 거의 100살 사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전부 15세, 30세, 45세하고 이 연주는 뭐냐면 그러니까 45세까지니까 45세 이후는 뭐 100살을 살아도 이 시주를 가지고 얘기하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각각의 명리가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거를 가지고 누구 거는 맞고 누구 틀렸다고 하는 거는 옳은 방법이 아니고요. 저도 거기에 대해서 자신이 없어요. 다만 오리지널 원형리정의 정의와 그거의 취지가 어떻다는 것은 적천수에 이렇게 기술이 돼서, 그러니까 그거를 참조하면서 각자의 재량에 따라서 적용하고 해석하면 될 것 같고요. 금묘화실은 연애 자평에 있는 논 1, 2주라는 고편에 이렇게 금묘화가라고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 금묘화실이 어떻고 원형리정이 어떻고 하는 것을 얘기해야지, 출처가 어딘지도 모르고 누가 얘기하니까 막 얘기하더라, 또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 이런 식으로 해서 얘기하게 되면 명리를 하는데 전혀 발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신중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고, 가능한 한 새로운 명제를 주장할 때는 어떤 주장을 할 때는 고전에 어딘가에 근거가 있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고전이 항상 다 옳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우리 개개인들보다는 훨씬 더 고전이 정확하고 고전을 썼던 사람들이 더 훌륭하고 똑똑했을 가능성이 훨씬 높죠, 사실은.
우리가 더 똑똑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연지에 진술축미가 있는 경우에 그걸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